수아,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광주 갑니다. 오. 지금 시간은 10시. 이제 기차 타고 송정역 가서 오늘 광주 경기 보러 갑니다. 날씨가 너무 추워요, 여러분. 날씨 조심하세요. 치마 입었더니 너무 추워요. 광주 송정역 도착! 저희는 오늘 여기서 버스 타고 1시간 정도 이동해서 갈 겁니다. 뚜벅이는 서러워. 버스 타러 갈게요. 안녕. 저희는 뛰었는데 버스 놓쳤어요. <laughs> 그래서 버스 다시 기다려봐야 돼요. 저희는 버스 놓쳐서 지하철 타러 왔어요. 버스 만났다. 안녕. <laughs> 안녕. 아. 광주는 처음이라 너무 떨리는데요. 광주 팬분들만 엄청 마주치고 있어서 살짝 민망하니까 얼른 원정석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총종.
여기 찍어야지.
도착!
진짜 좋은 경기장 가지고.
지금 경기장 도착했습니다. 날씨가 엄청 좋고요. 일단 경기장도 자리가 너무 좋아요. 구석이어서 걱정했는데 잘 보일 것 같고, 오늘의 전수장의 스코어 맞추기는 2대1 예상합니다. 두 골 넣자, 전북아 화이팅! 은진, 첫 직관 원정으로 왔는데 기분이 어떠시죠?
새롭네요. 되게.
오늘 응원가 잘 따라 부를 수 있나요?
네, 당연하죠.
준비했어요? 연습하셨어요?
네.
오늘 이깁시다. 화이팅!
랄라랄라랄라랄라라 너를 위해 노래 노래. 전북 FC 전북 FC 전북 FC 전북의 승리를 위하여 녹색의 전사여 전진하라. 알레 알레 승리하라 전북 FC. 랄랄랄라. 오! 김준홍 나이스. 아쉬워. 알레. 아, 미쳐. 아, 좋았는데. 레 알레 알레 오 알레 알레 야! 아! 오! 우와 진짜로 야. 이씨.
왜 빨리 안 되냐 이거.
이걸 넣어야 되는데.
얼굴 맞았나 봐, 얼굴. 아, 오늘 너무 공격적인 플레이가 없어서 들어간 슈팅 다 들어갔어야 되는데 그래도 우리는 후반 못했으니까 후반에 잘하겠죠? 파이팅! 떡 먹방. 왜 그렇게 먹어? 너무 배고파서 나눠준 떡 먹방합니다. 오랜만에 응원하니까 힘드네요. 바람을 헤치고 나가자. 너흰 절대 혼자 걷지 않는다. 나가자 전부. 아! 탁 치고 공격! 탁 치고 공격! 을 사랑하는 마음 영원히 변하지 않아. 녹색의 파도 그리면서 이렇게 노래하는데. 아, 제발. 한 줄 알았어. 내라 전부! 힘을 내라 전부!
티아고! 어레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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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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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북! 전북!
됐다. 오케이. 김준호 화이팅! 아, 맞췄나? 아, 제발. 왼쪽 맞췄는데. 아. 빨리 가자, 빨리, 빨리. 한 번만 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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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어땠어? 아. 이겨. 아. 아. 이걸 비기네, 이기는 줄 알았는데. 첫 직관 소감이 어떠세요?
재밌었어요. 하지만 아쉽네요.
이겼는데? 그니까요. 첫 경기 이겼어야 되는데. 기차 타고 갈게요.